주옥같은 건강상식 시간입니다.
세계의 곳곳에서 주님의 사역을 담당하시는 선교사 여러분, 그리고 연약한 환경에서 고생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방송은 한의학에서 방제, 일명, 일명 한약을 가지고 말씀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수많은 약재의 본초는 그 신기함과 탁월한 치유력을 갖는 보배 중의 보배입니다. 병을 다스리는데 엄청난 기능을 주시는 자연에서 얻어진 본초의 약성은 하나님의 내려주신 큰 보물입니다. 최고의 성능으로 있는 자연치료약 본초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방제는 본초 약초가 만들어낸 신비의 명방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중요한 보험제부터 말씀드려 이 중에서 간신음으로 빚어진 병을 치료하는 육미지황환을 오늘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육미지황환은 수를 기르는 약입니다. 남자들의 생활은 오장에서 신이 이주가 됩니다. 그러므로 남자들의 병은 신허에서 원인이 된다. 이 방제는 생수지제로 사용되지 않는 곳이 없다. 만약에 신허 발열하여 갈증과 소변이 임폐한다. 담기가 웅성하고 해수 토열한다. 머리와 눈이 어지럽거나 소변이 단소하다. 안화가 있고 귀가 들리지 않는다. 인후가 건조하고 구열 창혈하다. 치아가 든든하지 못하고 허리와 무릎이 약하다. 오장이 허손하거나 간경 부족증에는 육미지황환이 널리 사용되며 그 약효가 탁월함을 인정받고 있다. 또한 임상응용증으로 자율신경실조증, 고혈압, 동맥경화증, 당뇨병, 만성신염, 갑상선 기능항진증, 폐결핵, 만성요로감염증, 기관지 천식, 강피증 등 만성질환과 무배란, 무월경, 과소월경 등 부인과 질환에서도 많이 쓰인다. 간신음허가 있을 때 유소 소아의 발육부진, 지능 발달에도 쓰이게 된다.
이 방제의 특성은 팔미지황환에서 계지와 부자를 뺀 방제이고 소아 약증 직결해서 소아의 신증에 쓰기 위해 창제된 특별한 방제이기도 하다. 소아는 발육기에 양기가 왕성하기 때문에 팔미지황환에서 양기를 키우는 계지와 부자를 뺀 것이지만 여기에 구애됨이 없이 음이 쇠하고 양이 성한 간신음허에는 모두 쓸 수 있는 대방제이다. 간신음허는 만성 소모성 질환, 만성 염증 질환, 영양불량 선천성 허약자, 노화 등에서 음액이 소모되고 여러가지 물질적인 기반이 부족하거나 탈수가 된 상태에서 보상적으로 이화작용의 항진, 내분비 기능의 실조, 면역 감시 등의 실조 및 중추억제 기능의 약화가 일어나서 양의 기능이 상대적으로 항진된 상태라 할 수 있다. 육미지황환은 삼보와 삼사의 약물로 구분되었다. 이와 같은 조성에 의해 보익하는 효과를 높이고 유화 항진을 억제하며 중추 흥분성을 저하고 내분비 기능을 조정하며 자율신경계를 조정한다. 혈당 강화 및 자양 강제 작용 등을 강화한다. 육미지황환은 더욱더 효과를 내는 명방의 탁월함으로 모든 병에 관계하는 데 의의가 없다. 실용 실제로는 허리가 시리고 힘이 없으며 머리가 어지럽고 눈도 어지러우며 귀에서 소리가 나고 청력도 약해지며 잘 때 땀이 나고 유정이 있으며 오심번열이 있고 목구멍이 마르고 붓고 치아도 시원치 않다. 특히 간신음허 신음이 손상되어 허화가 상염하는 제중에는 모두 사용할 수 있다. 아, 너무 이렇게 그 용어가 어려운 용어들이 있어서 이해하기가 어렵겠지만은 우리 몸은 언제나 병을 얻어 고통을 예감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신경을 써도 고통의 병을 미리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병을 가지기 전에 병에 대한 상식을 알아야 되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양방과 달리 한방에서는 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수많은 약재를 모아 연구하고 최고의 방제를 만드는 데 전력하고 있습니다. 중생당 한방병원은 세계 곳곳에 고통받는 환자를 찾아 치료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아, 지금까지 중생당 한방병원 안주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